여러분, 생일이 있는 주간 아니면 생일이 있는 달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자신을 위해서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 혹시 노하우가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제가 한 가지 방안을 제안 드리는데요. 바로 건강검진을 하시는 거예요. 사실 어릴 때는 생일을 좀 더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선물을 뭘 받을까, 생일 파티는 어떻게 할까 정말 설레이면서 준비를 했는데, 어른이 되고 나면 좀 그렇게 즐겁게 보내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좀 의미 있게 보내는 게 여러모로 도움이 될 텐데, 어떻게 보면 건강 측면에서 가장 의미 있고 정기적으로 해야 하는 게 바로 건강검진이 아닐까 싶어요. 특별히 제가 이제 이런 거를 제안 드리는 이유는 고혈압이 있거나 당뇨가 있거나 아니면 다른 질병이 있거나 하는 분들, 그런 질병이 있는 상태로 있다가 저를 처음 만난 분들을 만나면서 여쭤보니까요, 생각보다 내가 옛날에 언제 검사를 했는지 기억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생일이 있는 달에 이런 검사, 정기검진을 하시면 내가 별로 노력하지 않아도 기억을 할 수 있으니까 의미가 있고요. 또 이 생일이 있는 달에 검진을 한다는 게 딱 세팅이 돼 있으면 그 달에 아무래도 검진하면 약간 시험 보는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그 한 달 전쯤부터는 좀 살이 찌지 않게 관리도 좀 하시고 술도 좀 덜 드시고 운동도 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1년 중에 내 생일이 있는 달에 가장 건강한 상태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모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 시리즈 중에 하나로요. 오늘 첫 번째는 고혈압이 있는 분들이 1년에 한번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검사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강조드리는데요. 정상일 때, 그러니까 그 검사 결과가 정상일 때 1년에 한 번 확인하시는 거고, 혹시 이상 소견이 나오면 좀 더 자주 그 검사를 하신 선생님과 상의해서 관리를 하시긴 하셔야 돼요. 고혈압이 있는 분들이 생일이 있는 달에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검사는 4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혈액검사, 두 번째는 소변검사, 세 번째는 심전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눈, 안저검사입니다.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혈액검사에서는 혈관 건강과 관련된 지표를 확인하는 게 필요한데요. 가장 추천되는 것은 당뇨가 생기진 않았는지, 이상지질혈증이 생기진 않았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공복혈당과 당화혈색소, 그리고 중성지방, 나쁜 콜레스테롤, LDL 콜레스테롤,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 콜레스테롤, 그리고 총 콜레스테롤을 확인합니다. 이 네 가지를, 그러니까요, 총 콜레스테롤, HDL 콜레스테롤, LDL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이 네 개가 한꺼번에 다 보험으로 검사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보통은 총 콜레스테롤, 그리고 중성지방, HDL 콜레스테롤 먼저 확인하고 LDL은 계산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조금 더 하실 수 있다면 간 기능, 콩팥 기능을 피검사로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50세 이상이신 분이라면 빈혈 수치를 꼭 확인하셔서 혹시 혈색소가 너무 적진 않은지 반대로 너무 많진 않은지 확인을 하시는 게 추천됩니다. 또 어차피 피 뽑는 김에 백혈구 수치나 혈소판 수치를 1년에 한 번 정도 확인하시면 혈관의 문제 전반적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전해질 수치를 확인하는 것도 필요한데요. 꼭 모든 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아니고 65세 이상인 분들은 1년에 한 번 전해질 수치를 확인하시는 게 내 몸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확인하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소변 검사는요, 단백뇨를 확인하기 위한 거거든요. 고혈압 때문에 콩팥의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닌지 확인하기 위한 목적이라서 그냥 단백뇨 검사가 아니라 미세 단백뇨 검사예요. 그래서 다른 소변 검사보다 조금 비쌀 수는 있지만 미세 단백뇨를 미리 확인하는 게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심전도. 심전도는 심장의 움직임을 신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서 간접적이지만 선별 검사로 아주 쉬운 검사예요. 심전도를 통해서 부정맥이 생기지는 않았는지 아니면 심근경색의 위험이 될 만한 소견이 보이진 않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여기서 더 하실 수 있으면 선생님이랑 상의해서 흉부 촬영하는 것도 정석이긴 해요. 그래서 심장이 혹시 커지진 않았는지 보는 목적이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안저 검사가 있는데요. 안저 검사는 고혈압, 혈압이 너무 높은 것 때문에 눈 주변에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닌지 확인하는 목적입니다. 그래서 고혈압성 망막병증이 생기진 않았는지 안과에 방문해서 확인하시는 거고요. 우리 내과나 가정의학과 오시면 혈압 재잖아요. 그것처럼 안과에 가시면 시력과 안압을 확인하고 망막 검사를 합니다. 제가 이걸 강조드리는 이유는 가끔 고혈압 때문에 안과에 가세요 해서 갔는데 뭘 그렇게 검사를 많이 하고 돈을 많이 받냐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미리 설명드려요. 눈 검사에는 시력, 그리고 안압, 그리고 망막 검사, 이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한다. 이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고혈압이 있을 때 1년에 한 번, 특히 생일이 있는 주간에 하면 좋을 검사 4가지를 말씀드렸어요. 혈액검사, 소변검사, 심전도, 거기에 플러스 하실 수 있으면 흉부 촬영, 그리고 안저검사를 소개시켜 드렸어요. 요거는요, 아까 말한 대로 혈압약을 드시고 있거나 혈압이 내가 좀 높다, 생활습관으로 관리하고 있지만 고혈압 전 단계로 들었다 하시면 1년에 한 번씩은 꼭 꼬박꼬박 확인하셔서 다른 부가적인 합병증이 생기지 않은 다른 추가적인 합병증이 생기진 않았는지 꼭 확인하셔야 되는 항목입니다. 생일을 활용하셔서요, 내 건강을 잘 관리하시면 일석이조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